우리는 그 허무함을 달래기 위해 통장 숫자를 확인합니다. 그래, 이 정도면 노후는 걱정 없겠지. 하지만 이상합니다. 돈이 쌓일수록 마음의 구멍은 더 커져만 갑니다. 최근 한 설문조사에서 은퇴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노후의 가장 큰 고통이 무엇입니까? 예상외로 일 위는 돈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고독과 무력감이었습니다. 돈은 있는데 같이 밥 먹을 사람이 없고, 돈은 있는데 나를 찾아오는 자식이 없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유배지에서 가문의 멸망과 지인들의 배신을 동시에 겪으며 이 비극의 본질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선생은 피눈물로 쓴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재물을 소유하려는 욕심은 나를 가두는 감옥이 되고, 재물을 나누려는 마음은 나를 지키는 성벽이 된다. 여러분, 지금 당신이 쥐고 있는 그 돈이 당신을 지켜주는 성벽입니까? 아니면 당신을 가두는 감옥입니까? 오늘 우리는 그 감옥의 문을 열고 당신의 노후를 영원히 따뜻하게 할 인생의 비밀 금고를 열어보려 합니다. 여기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평생을 아끼고 모아 강남의 건물 한 채를 가진 칠십 대 어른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자식들에게 혹여나 무시당할까봐 재산을 꽉 쥐고 있었습니다. 자식들이 용돈을 달라고 하면 나중에 내가 죽으면 다 내 것이 될 텐데 뭘 서두르냐며 인색하게 굴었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항상 밥값을 계산하지 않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검소하고 현명한 사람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 자식들은 병문안을 와서 병원비 결제 카드부터 찾았습니다. 친구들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텅 빈 병실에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모은 것은 돈이지 사람이 아니었구나. 정약용 선생은 이런 상황을 이미 이백 년 전에 경고했습니다. 재물은 원래 내 것이 아니다. 잠시 내 주머니에 머물다 가는 손님일 뿐이다. 씨앗을 주머니에만 담아두면 곰팡이가 피어 썩듯이 돈도 한 곳에 고여 있으면 반드시 주인의 영혼을 썩게 만듭니다. 선생은 자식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놀라운 제안을 합니다. 재물을 옮겨 심으라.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깊이 파헤쳐야 할 다산의 천재적 경제 철학입니다. 다산이 말한 옮겨 심기란 무엇일까요? 주식에 투자하거나 땅을 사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재물의 형태를 바꾸는 것입니다. 재물을 남에게 베풀어 마음속에 저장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견고한 금고에 보관하는 법이다. 여러분이 쥔 만원짜리 지폐 한 장은 시장에 가면 사라지는 종이 조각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만원으로 배고픈 이웃에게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대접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순간 그 만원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고마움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자산으로 바뀌어 상대방의 마음이라는 금고에 저장됩니다.
주머니에 든 돈은 인플레이션이 오면 가치가 떨어지고 사기꾼이 노리고 자식들이 탐냅니다. 하지만 타인의 마음에 저장된 당신의 은혜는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인격이라는 이자가 붙어 당신의 노후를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보험이 됩니다. 정약용은 이를 살아있는 저장이라 불렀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신의 금고는 어디에 있습니까? 은행입니까? 아니면 당신 주변 사람들의 마음입니까? 만약 지금 당신의 곁에 진심으로 당신의 안부를 묻는 사람이 없다면 당신은 지금 가장 위험한 경제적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아무리 통장이 두둑해도 나를 위해 울어줄 사람 한 명 없다면 그 인생은 결국 파산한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위기를 벗어나 절대 사라지지 않는 부를 쌓을 수 있을까요? 정약용 선생은 그 해답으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이율이 높은 저축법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반드시 배워야 할 남의 마음이라는 비밀 금고에 저축하는 법입니다. 이 저축법은 거창한 기부가 아닙니다. 다산은 유배지에서 제자들과 이웃들에게 재물이 아닌 마음의 곁을 내어주며 이 금고를 채웠습니다. 먼저 대접받으려 하기보다 먼저 대접하는 여유를 저축하십시오. 살면서 이런 기분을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오랜만에 옛 친구를 만났는데 대화 내내 즐겁기보다 누가 밥값을 낼까 눈치 보느라 마음이 불편했던 기억 말입니다. 혹은 모임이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 내가 왜 그 돈 몇만 원 아끼려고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굴었나 싶어 자괴감이 밀려왔던 밤들 말이죠. 우리는 평생 아끼는 것이 미덕이라 배우며 살았습니다. 십 원 한 장도 헛되이 쓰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그 아끼는 습관이 때로는 당신을 고립시키는 창살이 되기도 합니다. 돈은 주머니 속에 꽉 쥐고 있으면 숫자에 불과하지만 내 손을 떠나 누군가의 마음으로 흘러가면 비로소 인격이 됩니다. 정약용 선생은 유배지에서 비참할 정도로 가난했습니다. 하지만 선생의 주변에는 늘 그를 돕겠다는 제자들과 이웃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선생은 가진 것이 없어도 마음을 베푸는 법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선생은 말합니다. 재물을 소유하는 가장 영리한 방법은 그것을 남에게 주는 것이다. 내 주머니의 돈은 도둑이 노리지만 타인의 마음에 저장한 은혜는 절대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의 경제비책 두 번째는 재물을 마음속에 저장하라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유배지에서도 자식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놀라운 저장 철학을 이야기합니다. 재물은 원래 내 것이 아니다. 잠시 내 곁을 스쳐 지나가는 바람과 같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들은 그 바람을 손으로 움켜쥐려다 제풀에 지쳐 죽는다.
여러분, 여러분의 금고는 어디에 있습니까? 시중은행입니까? 아니면 집 안 깊숙한 곳의 서랍입니까? 다산은 진정한 금고는 남의 마음속에 있다고 했습니다. 내가 오늘 친구에게 건넨 진심 어린 위로의 밥 한 끼, 고생하는 경비원에게 건넨 음료수 한 병, 명절에 찾아온 조카에게 건넨 따뜻한 격려금. 이 돈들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고마움이라는 새로운 화폐로 환전되어 그들의 마음속 금고에 저축된 것입니다. 주머니의 돈은 인플레이션에 깎이지만 남의 마음에 저축된 은혜는 세월이 흐를수록 존경이라는 이자가 붙어 당신의 노후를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보험이 됩니다. 이것이 정약용이 말한 불멸의 재산입니다. 정약용의 경제 비책 세 번째는 노후에 지갑을 열어야 하는 진짜 이유로 돈의 악취를 지우는 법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돈은 많은데 이상하게 같이 밥 먹기 싫은 사람이 있지 않나요? 그런 분들에게는 특유의 돈의 악취가 납니다. 오로지 자기 돈이 줄어드는 것만 걱정하고 대화의 주제는 늘 자기 자랑뿐인 사람들 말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재물은 똥과 같아서 한 곳에 모아두면 악취가 진동하지만 사방에 흩뿌리면 거름이 되어 만물을 살린다. 노후의 인색함은 단순히 아끼는 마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타인에 대한 무관심이며 나만 살겠다는 이기심의 증명입니다. 반대로 지갑을 기분 좋게 여는 어른에게는 사람의 향기가 납니다. 오늘 기분 좋다, 내가 살게. 라는 이 한마디가 당신의 품격을 수백만 원어치 올려줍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낸 밥값을 기억하는 게 아닙니다. 그 돈을 낼 때 당신이 보여준 여유와 너그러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입은 닫고 지갑은 열라는 말, 그것은 단순히 돈을 쓰라는 뜻이 아니라 당신의 인격을 사람들에게 증명하라는 가장 현실적인 조언입니다. 정약용의 경제비책 네 번째는 억지로 베풀지 마십시오. 기쁨으로 베푸십시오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베풀었으니 너도 나를 대접해라 하는 보상 심리를 갖는 순간 그 베풀은 오물이 됩니다. 다산은 말했습니다. 은혜를 베풀 때는 물을 뿌린 듯 흔적을 남기지 말라. 베풀고 나서 내가 저번에 샀지? 라고 생색내는 순간 당신이 산 밥은 은혜가 아니라 빚이 됩니다. 정말 멋진 어른은 베풀고 나서 그 사실을 즉시 잊어버리는 사람입니다. 내가 준 것이 아니라 원래 그 사람의 것이 잠시 내 손을 거쳐갔을 뿐이다. 이런 마음으로 베풀면 상대방도 부담을 느끼지 않고 진심으로 당신을 따르게 됩니다. 남을 위해 쓴 돈이 아깝다고 느껴진다면 아직 베풀 준비가 안 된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쓴 돈으로 상대방이 환하게 웃는 것을 보며 더 큰 행복을 느낀다면 당신은 이미 정약용이 말한 진정한 부의 경지에 도달한 것입니다. 당신이 세상을 떠날 때 당신의 통장에 남은 숫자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은 결국 남의 손에 들어갈 유산일 뿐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베풀었던 따뜻한 온기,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었던 지출, 친구의 무거운 어깨를 다독이며 냈던 술값, 그것만이 영원히 당신의 이름과 함께 남습니다. 그 어른은 참 따뜻한 분이었어. 그분 곁에 있으면 마음이 참 넉넉해졌지. 이런 평가를 받는 노년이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인생입니다. 꽉 쥐고 있던 손을 펴십시오. 손을 펴야 누군가의 손을 잡을 수 있고 새로운 복을 담을 수 있습니다. 돈을 다스려 사람을 얻는 법, 그것이 다산 정약용이 우리에게 전하는 노후의 가장 완벽한 경제학입니다.